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클릭 한 번에 힘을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답답한 일상 잠시 잊고 떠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자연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경상도의 숨겨진 휴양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탁 트인 바다, 푸른 산, 그리고 따뜻한 인심까지 경상도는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한 여유로움을 선물하는 곳이죠. 제가 직접 뽑은 경상도 최고의 휴양지 일곱 곳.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랜선 여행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바로 푸른 바다가 펼쳐진 아름다운 섬 거제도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를 바라보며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면 일상의 스트레스는 모두 잊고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추천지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 통영입니다. 옛 정취가 물씬 풍기는 골목길을 거닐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죠. 세 번째 휴양지는 천년고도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경주입니다. 웅장한 불국사, 석굴암, 그리고 아름다운 첨성대까지 역사의 숨결을 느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곳이죠. 네 번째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과 푸른 바다가 만들어내는 황홀한 풍경, 울릉도입니다. 독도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독도의 모습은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거예요. 다섯 번째 추천지는 한국 전통의 멋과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안동입니다. 고즈넉한 하회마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봉정사, 그리고 맛있는 안동 찜닭까지. 안동에서 한국의 전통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여섯 번째는 탁 트인 바다를 배경으로 싱싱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포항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즐기는 시원한 파도 소리, 그리고 호미곶의 웅장한 일출까지. 포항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 추천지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남해입니다. 독일 마을의 이국적인 풍경, 다랭이 마을의 아름다운 계단식 논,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까지 남해에서 꿈결 같은 휴식을 만끽해보세요. 자, 오늘은 경상도에 숨겨진 보석 같은 휴양지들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답답한 일상, 잠시 잊고 떠나고 싶을 때 아름다운 자연과 맛있는 음식이 기다리는 경상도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